한단 팀장이 한번 입어볼 건데, 예, 어, 어떻게 보면 오늘 뭐 신부님의 체험기 같은 느낌이네요.
네. 네. 네.
네.
그래도 몇 번 입어봤지만 또 뭔가 설렘이 있기 때문에 빨리 입어보고 싶은 마음?
네. 네.
음, 손이 너무 드레스 예쁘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한번 입어보고, 예, 신부님들한테 정말 좋은 정보 오늘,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저는 변신을 하고 오겠습니다.
네.
고!
<laughs> 진짜 이번에 어떤 드레스죠?
아, 요번 드레스는 우리 컬러 느낌의 드레스라 그래가지고 우리 애프터 겸 좀 촬영용 느낌으로 해서 나온 드레스예요. 그래서 좀 유색 드레스다 보니까 우리가 촬영 때 신부님 화이트 세 벌을 가져간다고 보시는데 요즘에 이런 컬러 드레스 느낌으로 사진 찍으면 되게 예쁘게 잘 나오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전반적으로 야외 촬영 나가실 때나 그렇게 찍으시면 훨씬 더 예쁘게 디테일이 살긴 하죠.
한번 드레스 한번 보실까요? 드레스 어떠세요?
네.
착용감이나 이런 거?
어, 드레스는 불편해야 된다고 하지만 착용감은 아주 좋고요.
네.
<laughs> 그리고 흔히 보이지 않는 이런 유색 드레스라서 사진 찍을 때도 되게 예쁘게 잘 나올 것 같습니다.
네. 네. 플래너가 봤을 때 이런 분, 이런 드레스는 어떤 분들한테 좀 어울릴까요?
우선은 상체 쪽이 조금 네, 마르신 분들한테 입으시면 참 좋으실 것 같고요.
네. 어,
우선은 여긴 팔이 우선 다 드러나기 때문에 좀 팔이 얇으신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너무 예뻐요.
네, 감사합니다.
진짜 어떤 드레스죠, 요번에?
아, 요번 드레스야. 요번 드레스는 약간 세미라인이라 그래가지고 A라인보다는 기본적으로 폭감이 살짝 더 작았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음.
밑에는 저희 원장님이 굉장히 요번에 신경 쓰시는 정말 오간자 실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네.
그래서 되게 촉감의 자체도 그렇고 정말 소재감은 가장 최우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착용감이?
어, 착용감은 아까도 첫 번째 드레스처럼 편한데 우선 정말 오간자 실크를 제가 많이 입어보긴 했지만 이 실크는 정말 다른 것 같고 어, 원장님이 정말 신경을 <laughs> 많이 쓰신 원단이라는 게 티가 나고 소매도 보시면은 정말 독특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서 흔하지 않은
네. 네. 아, 흔한. 이, 이 드레스는 어떤 신부님들한테 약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하시고 좀 이제 손, 제가 손이 좀 긴 편인데 팔이 기셔도 충분히 아주 잘 맞습니다.
음. 어, 팔이 긴 신부님들한테도. 어, 알겠습니다.
<laughs> 네.
선생님, 이거 어떤 드레스죠?
아, 요번 드레스는 저희 A라인이라는 드레스고요. 그리고 조금 이제 마르신 분들 살짝 보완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어깨 패드 느낌도 조금 들어가 있어요.
A라인.
그리고 요즘에 좀 색감 자체가 약간 피치 컬러 느낌으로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좀 색감의 자체도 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 드레스는 제가 어깨가 좁은 편인데 여기 어깨 쪽에 패드가 있어서 어깨도 그게 보완이 돼서 참 좋은 것 같고 약간의 비중감도 살짝 은은하게 있어서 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이거는 어떤 체형이 잘 어울릴까요?
이거는 뭐 우선 A라인이기 때문에 하체 쪽이 음, 조금 <laughs> 그러신 분들.
아, 네. 진짜 다른 라인인 것 같네요.
네, 이번 드레스 우리 좀 슬림 라인이라고 좀 보시면 되시거든요. 그래서 머메이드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어때요?
네?
어때요?
아, 우선은 요 그거는 오프숄더 느낌이기 때문에 팔 쪽에 조금 이제 살이 있으신 분들 커버하기도 참 좋은 것 같고요.
네. 네. 음.
우선 라인 자체는 슬림이고 너무 깨끗해가지고 어, 화려하지 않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진주가 또 포인트입니다. 오늘 너무 춥습니다. 근데 여기는 보시다시피 느낌이 기계 주차기 때문에 어, 다음 샵에 혹시 투어 일정이 있으면 조금 시간을 여유롭게 잡아야 돼요.
어.
어.
음, 여기 여유, 네.
그렇지 않으면 다음 샵에 늦을 수 있기 때문에 네, 차 조심.
차. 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저기. <laughs>